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유지연 교수입니다. 이번에 에듀테크의 이해라는 과목을 갖고 여러분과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네, 에듀테크의 이해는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알고 있는, 자주 듣게 되는 에듀테크라는 용어를 설명하기 위한 과목입니다. 기술공학이 발달하면서 에듀테크라는 용어가 우리 일상으로 많이 들어온 것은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사실 에듀테크라는 말 자체가 기술공학적인 측면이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잘 이해하기 어렵거나 약간 멀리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원리가 무엇이고 어떤 배경으로 출발하게 됐는지 사례를 중심으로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에듀테크의 이해는 가상현실, 확장현실, 실감미디어, 메타버스, 인공지능, 뭔가 최신의 핫이슈 같은 느낌들이 많이 들죠. 이런 매체 운영 현황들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뭔가 이공계적인 지식이 없으면 알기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교육, 학습이란 측면에서 사회과학도들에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이 강의를 제작하게 된 의도는 학점 교류 과목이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온라인으로 운영된다는 점이 굉장히 큰 매력 요인으로 다가왔고요. 뭔가 차분하게 학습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온라인 과목을 만드는 게 원래 에듀테크를 적용한 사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컴퓨터 기반 논리적 사고 역량입니다. 디지털 중심의 첨단 매체들은 대체로 컴퓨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학습 매체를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바로 컴퓨터 기반의 논리적인 사고 역량을 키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생각하는 것은 바로 지식 심화 역량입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에 얼마나 많이 새로운 관점이 필요하고 전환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실제로 학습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인지 과정과 학습 도구 등 여러 가지 전환에 대한 배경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바로 그런 점에서 에듀테크의 이해는 지식 심화 역량을 키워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워낙 여러 개념들을 많이 다루고 있어서요. 이렇게 탁 집어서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그런데 한 두 가지, 디지털 학습 환경에 대한 이해라는 것과 실감 미디어, 이 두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 우선 디지털 학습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 주변의 매체 환경이 매일매일 변하고 있죠. 소프트웨어도 등장하고 있고 여러 장치들의 업그레이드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매체가 어떤 근거나 배경을 갖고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변화, 발전하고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실감 미디어에 대한 것입니다. 메타버스 등 여러 가지 최근에 핫 이슈들이 있는데 이 실감 미디어라는 용어도 그런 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바로 그런 여러 개념들을 두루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뭔가 매력적인 요인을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글쎄요, 디지털 환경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 그런 의미에서는 뭔가 미래를 예측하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를 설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과목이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 <laughs> 쉽지 않은데요. 글쎄요, 미래를 예측하거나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과목, 그게 어쩌면 이 과목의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